엔딩 봤어요. 이걸 게임이라고 만들었대?
야, 이거 걸작 중에 걸작인데 레지던트 이블.
어, 됐고. 이제 좀 이상한 거 말고 좀 멀쩡한 거 좀 줘봐요.
좋아. 그럼 이번엔 지티에이
<laughs> 또 지티에이.
따라와.
뭐 어디 어딜 따라와? 그냥 여기서 얘기해, 여기서. 지티에이 뭐 고조선 이런 거 주나?
이번 건 현대 배경이라네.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대히트를 한 후 강남에 대한 전 세계인의 관심이 쏠리자 잽싸게 발매한 지티에이 강남.
지티에이 강남.
이건마저 재미없다고 한다면 날 한 대 쳐도 좋아.
아, 아 믿어볼게요. 우와, 여기 압구정 아니야? 오, 진짜 같아, 대박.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나이트 삐끼, 발렛 파킹 요원, 싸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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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이? 싸이 한번 해봐.
싸이는 해외 활동 때문에 바빠 선택할 수 없습니다.
안 될 걸 왜 넣어놨어, 이. 그래, 그럼 뭐 삐끼.
당신의 차로 이동하십시오.
티코? 이게 차야 미니카야.
미용실에 가면 머리 스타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 머리도 바꿀 수 있나 보지?
당신의 머리 스타일을 다듬으십시오. 오렌지족, 락커, 산다라박, 유학생.
강남이니까 유학생 머리가 뭐가 주겠지. 역시 미용실은 강남이야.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나이트 홍보 명함을 뿌리십시오. 외제차에 상처를 입혔습니다.
어, 이 아줌마 뭐야? 오, 이거 됐고. 오.
차도둑놈.
어, 경찰, 경찰, 경찰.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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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강남의 러시아워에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런 건 또 쓸데없이 현실적이야.
철컹철컹.
파산하셨습니다.
아, 왜 차를 뺏어도 진행이 안 돼? 아, 아, 다시야, 다시.
유흥 문화를 즐기시려면 클럽으로 가십시오.
역시 강남은 화류계야. 어, 물 좋아.
개인 룸으로 가시겠습니까?
어, 개인 룸? 어, 왜 남자가 들어와?
세모 버튼을 누르면 앵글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아, 아, 들어. 에이.
이 스트립 클럽이 아니라 호스트바네. 여기 남자 말고 여자 꼬실 데는 없나?
이성을 유혹하려면 엘 쓰리 버튼을 누르십시오.
쟤네 한번 꼬셔볼까? 이런 개. 강남인데 외제차 정도는 타줘야 되나?
돈을 뜯어 달아난 꽃뱀 강남 언니를 잡으십시오. 성공하면 오천만 원의 보상이 주어집니다.
오천, 오, 오천만 원. 야, 돈 벌어서 외제차 산다. 씨. 응? 얘인가? 응? 어, 어떻게 생겼어? 응? 어, 무서워. 왜, 야, 저리 가. 야, 저리 가.
아까 그놈.
아, <laughs> 쟤 또 나왔어.
철컹 철컹.
파산하셨습니다.
아, 게임 가게 아저씨 죽여버리고 싶다. 다시 해.
구두 닦기 알바를 하여 돈을 버시겠습니까?
정직하게 일해서 돈 벌자.
구두를 닦으시려면 L스틱을 천천히 돌리십시오.
어, 그렇게 벌어가지고 언제 차를 사냐. 이 정도면 됐겠지? 아, 외제차.
외제차를 구입하였습니다.
<laughs> 샀다. 어, 난 노말해졌어. 이제 여자만 구하면 되나? 쟤, 쟤, 난 큐 날리네. <laughs>
여자를 데리고 조용한 곳으로 가십시오.
건전하게 모텔 가야지. 모텔에 발레 파킹도 있어. 역시 강남이야. 곽한구? 근데 기주지 마.
곽한구에게 차를 맡기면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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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외제차 훔쳐간다. 아, 안 된다. 안 된다.
예, 어서 오세요. 뭐야, 왜 이래?
재미없으면 쳐도 된다면서요.
지티에이 강남이 재미가 없다니.
됐어요. 이제 아저씨가 주는 게임 안 해요. 인생에 도움이 안 돼 아주.
잠깐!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게임이 있다면 어떤가? 군대는 갔다 왔나?
아니요. 왜요?
이건 어떤가? 지티에이 군대! 이 게임을 하고 나면 군 생활이 훨씬 수월해질 거야.
아, 끊을 수가 없어.
잠깐.
근데 어떻게 해요?
그 게임은 모션 인식을 지원하는 게임이라. 자, 이걸 가져가게.
야, 내가 이 노래 때문에 못 끝나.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어?
이등병, 말년병장, 연예병사.
연애병사. 아, 이게 좋겠는데 편하고.
연예병사는 폐지되었습니다.
폐지된 걸 왜 넣어놨어? 꼼수 부리지 말고 착실하게 군대 체험 한번 해보자.
이등병. L스틱으로 이등병을 움직여 보십시오.
어. 엎드려 뻗쳐.
이등병은 건방진 자세로 돌아다닐 수 없습니다.
엎드려 뻗쳐.
게임이 뭐 이렇게 자유도가 없어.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치십시오.
뭐 어떻게 하라고?
설치된 카메라가 당신의 동작을 인식합니다.
응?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어? 어? 군대 게임이라 어렵다.
제식에 맞게 걸어다니려면 L스틱과 R스틱을 번갈아가며 움직이십시오.
아, 헷갈려.
야!
관등 성명을 일정한 리듬으로 입력하십시오.
야!
아?
야!
아, 타이밍 맞추는 거구만 이거.
야!
세모, 세모, 네모, 아, 네모, 네모.
이병! 야! 야!
실패했습니다.
엎드려 뻗쳐.
게임 가게 아저씨. 씨.
다시 command를 입력하십시오.
어? 그래.
이병!
그렇지. 세모, 네모.
김민!
실패했습니다.
너 네모, 세모.
엎드려 뻗쳐.
아니 어떻게 하라고 진짜. 아이 짜증나게.
엎!
하극상을 일으켰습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나.
영창 가자.
헌병을 따돌리십시오.
어, 그렇지. 군용차, 군용차. 뭐야? 왜 안 가?
선탑자가 없으면 운전할 수 없습니다.
군대에서는 혼자 운전 못해?
늘었다 군생활.
영창.
아, 몰라, 몰라. 아, 다시 시작해. 좋아. 내가 실력으로 보여준다.
열 발을 모두 과녁에 맞추면 포상 휴가를 갈 수 있습니다. L스틱으로 표적지를 조준하십시오.
Yes. 아, 예.
만발.
Yes. 포상휴가.
군기교육대.
어, 나 다 맞췄는데 헌병이 왜 나와?
탄피를 한 개 잃어버렸습니다.
아, 탄피가 뭐가 중요한데.
군기교육대에 입소하였습니다.
아, 뭔 놈의 게임 이렇게 힘들어. 아, 이등병 안 해. 씨. 나 말년병장 할래.
말년병장.
말년병장은 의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 옷도 갈아입어.
활동복, 사제 런닝, 깔깔이, 바지 깔깔이, 알모.
아, 더러 몸매. 깔깔이 깔맞춤. 아, 역시 말년병장으로 하니까 자유도가 높네.
신병이 전입왔습니다.
아, 신병 왔어.
이병 지코, 명태일,
이병 박경, 이병 박, 이병, 이병 박경.
이병 피오.
세모 버튼을 누르면 이등병을 탈 수 있습니다.
어, 저 튀어?
간부에게 이르기 전에 붙잡으십시오.
음? 영창 가자. 늘었다 군생활 축하해.
영창.
그래, 몸 사려서 빨리 제대로 하자.
제초 작업을 하십시오. 예초기.
아유, 아이고 힘들어.
삽질을 하십시오. 삽.
아유, 진짜. 아, 얘들은 또 왜 모여있지?
사단장이 부대 시찰을 나왔습니다.
우와, 투스타 왔어, 투스타.
산을 옮기십시오.
어, 산? 게임 가게 아저씨!
사병이 투스타에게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미친놈아, 다 됐다.
아, 아.